딸이 아기는 어떻게 생겨요? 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답하시겠어요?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남녀노소 모두 알고 우리 동네 산부인과! 와!
와.
사춘기가 시작되면 아이들의 몸과 마음에 많은 변화가 찾아오죠. 그래서 오늘은 두 딸의 아빠이자 산부인과 전문의이신 김슬기 교수님과 함께 사춘기 자녀에게 어떻게 성교육을 해주면 좋을지 직접 이야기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분당 서울대병원 산부인과 생식 내분비 진료를 하고 있는 김슬기입니다. 예전에 몇 번 이제 출연도 하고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제가 연수를 1년 반 동안 외국에 다녀오느라고 선생님도 거의 막 2년 만에 뵙는 것 같은데 이제 오랜만에 다시 뵙게 돼서 정말 반가운데요. 딸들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들 오늘 같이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권홍추의 선배님이시자 분당 서울대병원의 교수님으로 재직하고 계시고 저희한테 되게 많은 가르침을 주셨던 그런 훌륭하신 선배님이셨고요. 김슬기 교수님도 딸둘 아빠시고 권홍추 중에 또 제가 딸둘 엄마라서 오늘 또 제가 당첨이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딸은 첫째가 초등학교 6학년, 둘째가 초등학교 4학년입니다.
<laughs> 딸 두 분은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첫째가 중1이고 둘째는 이제 초등학교 3학년입니다.
저랑 비슷하신 것 같아요.
네.
나이대나 이런 것도. 산부인과 의사 아빠가 초등학생 딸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 그래서 오늘은 이 책에 대해서도 얘기를 나눠볼 건데요. 김슬기 교수님께서 <laughs> 집필하신 책입니다. 이 책은 성에 대한 지식은 물론 감정 변화, 자존감, 식습관, 수면 습관까지 전반적인 딸의 성장 전체가 담겨 있더라고요. 궁금한 게 내 아이는 어떻게 키워야겠다 이런 선생님께서 갖고 계시는 교육 철학이 좀 있을까요?
교육 철학이라기보다는 초등학생 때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는 독립성, 자주성 이런 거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어리다 보니까 스스로 할 수 없거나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서 도와달라거나 이제 해달라거나 부탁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럴 때마다 제가 맨날 불러주는 노래가 자기의 일은 스스로 하자. 사소한 거라도 일단 해보거나 시도를 해보고 안 되면 그때 이제 도와달라고 하면 얼마든지 도와주겠다. 하지만 스스로 할 수 있는 거는 스스로 하자라는 거를 이제 항상 많이 얘기를 하고요. 예를 들어서 뭐 학교에 갈 거를 전날에 다 스스로 다 준비를 하고 혹시 빠뜨리면 빠뜨리는 대로 가도록 그냥 놔뒀는데, 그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바랬던 거를 딸들이 이제 잘 따라와 주고 있는 것 같고요. 미국에서도 초등학교 때 가장 선생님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스스로 독립하고 스스로 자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드는 거를 교육 목표 중에 하나인 것 같더라고요.
저는 엄마지만 저 역시도 그렇게 잘 챙겨주지 않아서 <laughs> 책가방 이런 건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신경을 안 쓰니까 또 아이들이 스스로 하는 부분이 확실히 생기긴 하더라고요. 선생님은 이제 딸이 처음 성과 관련된 얘기를 해서 내가 좀 너무 당황했다든지 그런 기억이 혹시 있으세요?
거의 모든 부모님들이 뭐 비슷할 것 같은데, 저도 아이는 어떻게 생기나요가 산부인과 의사임에도 불구하고 제일 대답하기 어려웠던 부분이었던 것 같고, 유치원 때 물어봤을 때는 엄마 아빠가 이제 손을 잡고 껴안고 자게 되면 엄마와 아빠의 아기씨가 만나서 생긴다, 두루뭉실하게 얘기를 해줬고, 이제 초등학생이 돼서 이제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사실 이번에도 책을 쓰면서 그 부분을 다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디까지 자세하게 얘기를 해줘야 되나.
그쵸.
사실 초등학교 고학년이면은 이제 거의 다 내용을 알기는 하는데, 이제 초경을 빠르면 이제 뭐 초등학교 3학년, 뭐 4학년 이때부터 하니까 성관계라든지 이런 거를 자세하게 다루기가 좀 걱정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번 책에서도 사실은 그래서 좀 간단하게 정자와 난자가 만나고 성관계를 통해서 만난다, 뭐 이 정도까지만 이제 썼는데, 근데 하지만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가 되면 자세하게 쓰려고 네, 다음 책도 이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준비를 하고 계시는군요.
네.
저도 안 그래도 이 책을 보면서 이 부분을 어떻게 풀어내셨을까 되게 궁금하긴 했는데 수위 조절이 아주 좋았던 것 같다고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도서관에서 이제 성과 관련된 책을 같이 읽고 동화책을 읽고 그렇게도 좀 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소개할 책도 그렇고 딸에게 얘기를 해주는 컨셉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김슬기 교수님이랑 저랑 딸에게 어떻게 성교육을 하는지를 좀 <laughs> 보여드리는 자리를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친구들이 브래지어 입고 있는 걸 보면은 우리 딸도 입고 싶어질 것 같기는 해.
친구들마다 성숙하는 속도나 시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꼭 친구들이 입는다고 해서 같이 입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브래지어가 우리 가슴을 보호하기 위한 속옷이거든. 그래서 우리 딸이 가슴이 딱딱해지고 몽우리가 지기 시작하면은 그때 입어도 늦지 않고 한번 입기 시작하면은 계속 입어야 되는 속옷이라 불편하다 느껴질 수도 있어.
지아가 조금 더 커서 성숙을 하면 그때 브라를 착용하면 될 것 같아.
그때 엄마랑 같이 예쁜 브래지어를 골라보자.
생리를 하게 되면 이제 피가 나오는 건 맞아. 그래서 질을 통해서 피가 나오는데 아빠가 생각해도 피가 나오면 많이 놀라고 걱정이 될 것 같아.
내 몸에서 피가 나온다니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기는 한데 이거는 반대로 우리가 건강하다는 신호이기도 하거든.
다치거나 이상이 있어서 피가 나는 거와는 다르고, 모든 여성들이 특별한 이상이 없다면 모두가 다 하는 거고 정상적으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미리 이제 피가 나올 수 있다는 걸 준비를 하고 언제쯤 나올 수 있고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대비를 해두면 그렇게 피가 나와도 크게 당황하거나 문제가 되지 않고 잘 지낼 수 있을 거야.
물론 이제 생리대를 갈아야 하고 또 생리통도 있고 불편하고 힘든 점도 있기는 하겠지만 아, 이건 내가 건강하다는 신호구나 생각을 하고 지내면 더 좋을 것 같아.
아이에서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에서 몸이 계속 변하잖아. 그때 도움을 주는 게 여성 호르몬이라는 건데,
호르몬이라는 물질을 만들어서 우리 몸을 변화시키고 감정이나 기분이나 이런 거에도 전반적으로 다 영향을 주게 돼. 그래서 생리 주기에 이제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이 많아지면 질에 있는 분비물이 늘어나게 돼.
질 분비물이라고 하는데 여성 호르몬 때문에 나오는 것들이야. 그래서 생리랑 마찬가지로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팬티에 뭔가 묻어난다고 해서 내 몸이 이상한 건가, 내가 어디 아픈 건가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고,
하지만 이제 분비물이 나오면서 색깔이 이상하거나 뭐 냄새가 나거나 가렵거나 하면 그런 거는 감염이 돼서 염증이 생긴 거일 수도 있으니까 엄마나 아빠에게 얘기를 해주고 필요하면 병원에 가면 되는데, 대부분은 며칠 지나면 좋아지니까 너무 걱정하진 않아도 돼.
그럴 때는 꼭 엄마한테 얘기를 해줘. 그러면 같이 치료가 필요한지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
예전에 설명해줬던 적이 있는데 그때는 엄마의 아기씨와 아빠의 아기씨가 만나서 만들어진다고 얘기를 해줬었지. 조금 더 얘기를 해주면
여자의 몸에는 난자라는 아기씨가 있고 남자의 몸에는 정자라는 아기씨가 있어. 두 아기씨들이 만나서 수정이란 과정을 거치게 되면은 아기가 생기는 건데, 이 수정이란 과정을 거치기 위해서는 난자와 정자가 만나는 과정이 필요하겠지.
그 만나는 과정은 남자와 여자의 성관계를 통해서 이루어져. 이 성관계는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되게 소중하고 아름다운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임신이란 과정까지 이어질 수 있는 거야. 근데 임신이란 거는 우리가 충분히 준비가 되었을 때 생기면 가장 좋은 거기 때문에
나중에 성인이 됐을 때 임신에 대해서 계획을 하고 준비를 한 상태에서 임신을 하면 축복적인 일이 될 것 같아. 청소년기에 만약에 임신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엄마와 아기한테 문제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의사들은 청소년기에 임신하는 거를 절대로 권장하진 않아. 그래서 나중에 성인이 돼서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고 같이 아기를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 그때 임신을 계획을 하면 가장 좋을 것 같아. 어려운데? <laughs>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따님들에게 꼭 전하고 싶었던 핵심 메시지 그런 게 혹시 있었을까요?
가장 해주고 싶은 메시지는 사춘기 때 신체적, 정신적인 변화들이 생기는데 보통은 이제 그런 것들을 부끄러워한다거나 이상하게 생각한다거나 숨기거나 하는 경우들이 이제 생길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누구나가 다 겪는 자연스러운 변화라는 거를 이제 인지를 하고 이 변화에 대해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는 거를 바랬어요. 그런 것들이 이어져서 내 몸을 소중히 여길 줄 알고 어떻게 관리하는 게 도움이 된다라는 거를 이제 인지를 하면 나중에 성인이 돼서도 산부인과 가는 것도 자연스럽게 생각하고 건강을 좀 더 챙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들이 이제 제일 컸던 것 같습니다.
특히 뒤쪽에 너는 특별해, 스스로에게 친절하게, 나의 강점 찾기 이런 부분들이 코멘트로 있는 게 긍정적으로 그러면 자의식 같은 걸 가질 수도 있고 또 자존감도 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여기 진짜 잘 나오셨다. 혼자 진짜 칭찬했던 것 같아요. <laughs> 이 책에서 보니까 첫째 따님에게는 직접 이야기로 이제 얘기를 하셨고, 그다음에 이 책은 둘째 따님에게 글로 적어서 전달해주고 싶어서 집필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두 따님에게 결국은 교육을 해준 방식이 좀 달랐잖아요. 달랐던 이유, 그리고 또 각각의 두 따님의 반응은 또 어땠었는지 궁금합니다.
첫째 때도 당연히 이제 책으로 만들어서 선물로 이렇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컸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사실은 바빠서 못했던 측면들이 많았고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첫째 때는 어쩔 수 없이 글로 못 적어주고 말로 해줬는데 생각나는 얘기들이나 이런 걸 이제 띄엄띄엄 하다 보니까 약간은 좀 부족한 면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책을 쓰고 싶다는 생각은 계속 했었는데 둘째 사춘기가 기한이 이제 얼마 안 남아가지고 마침 이제 그 시기에 제가 연수를 갈 수 있게 돼서 상대적으로 시간적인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글로 좀 정리를 하고 연수 마치면서 딸의 초등학교 3학년 생일을 맞춰서 딱 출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잘 읽을까 걱정하기도 했는데 받자마자 들어가서 1시간 만에 다 읽고서 나와가지고 얘기해주고, 첫째 딸도 읽고 나와서 아빠 이 부분은 좀 고쳤으면 좋겠어 이렇게 코멘트를 준 부분이 있어서 실제로 초판 이제 나왔다가 몇 주 안 돼서 그 내용을 수정해가지고 다시 이제 출판을 했었거든요.
아, 진짜요? 우와. 따님 생일에 맞춰서 냈잖아요. 너무너무 좋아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긴 하고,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첫째 따님은 중학교 1학년이고 둘째 따님은 초등학교 3학년이잖아요. 이 책을 읽기에 가장 적절한 나이는 과연 언제인가?
근데 실제로 읽는 거는 성장이라든지 이런 거 관련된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가장 적절한 시기는 초경 1, 2년 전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2차 성징 이제 하려고 가슴 몽우리가 좀 나오고 이런 변화가 생길 때, 제가 초경했을 때 막 엄마 아빠가 막 축하해준다 막 이러는데 그게 너무 부끄러웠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책을 넌지시 주면은 가장 적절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laughs>
괜히 막 아빠가 속옷 사주면 나 왠지 부끄러울 것 같고 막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거든요, 그때는.
저도 그런 거보다 책을 주는 게 좀 부담이 덜하고 좋을 것 같아서 책을 집필하게 됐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많이 생각하셨나 봐요. 이 책을 읽다 보면 결국은 2차 성징에 대한 내용들이 당연히 나오게 되는데, 책에 보면은 초경전 1에서 2년 전 이때가 키 성장의 황금기다 라는 말씀이 딱 들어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 시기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부모가 꼭 챙겨야 할 것, 과연 어떤 게 있을까요?
실제로 이제 초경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성장하는 속도가 확 느려지고 더 이상 성장하는 부분이 이제 크지 않기 때문에 초경 시작하기 전에 이제 키를 늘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를 첫째한테, 둘째한테도 계속해서 많이 얘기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키 크게 하려면 수면 시간을 잘 챙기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또 책에 보면 잠을 8시간 이하로 자면 IQ가 낮아질 수 있다는 연구도 소개를 해주셨는데, 실제로 선생님 자녀들은 수면 습관이 어떤지, 8시간 이상 자는 편인지.
미국 가기 전에 한국에 있을 때도 그 수면 시간 지키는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서 거의 10시 정도에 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재우다 보면 저도 항상 같이 잠들어서 저의 수면 시간도 거의 10시 정도였거든요. 특별한 일이 아니면.
선생님 10시에 안 들어가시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회식하고 그 이후에 들어가는 날 빼고는 일찍 들어갔다 그러면 이제 애들하고 같이 10시에 많이 잤고요.
<laughs> 아, 네. <laughs> 네네. 아. 네. 아. 네. 그럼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요?
아침에 보통 7시 정도에 일어났습니다.
7시에 일어나고 8시간 이상 재우는 거를 꼭 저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이게 사실 성에 대해 이야기하는 게 부모도 어렵고 또 아이들도 성교육 이러면 아! 이러면서 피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세하고 또 따뜻하게 성과 성장 이야기를 좀 전해야 하는 이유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사춘기를 겪으면서 부모와의 거리가 이제 멀어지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맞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많이 안타까웠고, 이 사춘기 시기를 공유하고 하면서 건강하게 잘 이 시기를 지내면 그 뒤로도 오랫동안 이제 부모와 자식 간의 그런 관계들이 조금 더 친밀하고 따뜻하게 잘 유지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저는 이 시기를 이제 잘 보내고 싶다는 마음에서 책을 썼고요. 많은 가정이나 부모님들에게도 비슷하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바람을 가져봅니다.
지금까지는 따님들과의 얘기만 했잖아요. 이 책을 보신 사모님께서는 어떤 반응을 보이셨는지 그것도 너무 궁금해요.
<laughs> 의료계 종사자가 아니고 의학적으로는 이제 일반인에 가까운데 그렇게 많이 저한테 표현을 하지는 않았고요. 드러나는 그런 느낌으로 봤을 때는 약간 그래도 뿌듯하고 뭐 자랑스럽고 고맙고 하지 않았을까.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알아서 산부인과 의사인 남편이 딸들을 위해서 좋은 말을 넣어준 책을 쓴 거라 제가 만약에 사모님이다 그러면 너무너무 좀 좋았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다음 책은 와이프를 위한 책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제목은 이제 산부인과 의사 남편이 갱년기 아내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들.
네.
아직은 와이프가 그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 몇 년 뒤에 그 나이쯤이 됐을 때 쓰게 되지 않을까.
네. <laughs> 그럼 연수를 한 번 더 가셔야겠네요.
<laughs>
그때쯤에. <laughs> 그거 말고 또 생각하고 있는 시리즈?
저희 첫째가 이제 대학교 갈 때쯤에 맞춰서 조금 더 수위가 높은 심화 버전으로 피임이나 성관계 관련한 또 그런 내용들을 좀 다뤄볼 거고, 딸 말고 아들을 위한 책을 써달라고 해서 사춘기를 겪는 아들을 위한 그런 책을 또 써야 되지 않을까.
네. 네. 아, 네.
네.
다음 책이 나오면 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마침 또 이제 김슬기 교수님께서 감사하게도 딸을 둔 부모님들을 위해서 이 책을 무려 30권이나 기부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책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구독 먼저 하셔야 되고요. <laughs> 나 너무 홈쇼핑 같아 이거.
<laughs> 이벤트 내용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내가 이 책을 꼭 받고 싶은 이유. 두 번째는 사춘기에 관련된 재밌는 에피소드. 자녀의 사춘기도 좋고요, 내 사춘기도 좋고, 뭐 우리 부모님의 사춘기도 좋고, 재밌는 에피소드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중에 30분을 뽑아서 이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 이벤트 관련해서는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딸을 둔 부모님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말을 전하고 싶으실까요?
딸들에게 먼저 얘기를 하면 이런 사춘기라는 과정은 누구나 다 겪는 과정이고 부끄럽거나 숨겨야 할 필요가 없고 고민이 있다면 부모님과 얘기를 언제든지 나누면 좋겠다라는 것이고요. 내 몸을 소중히 여기는 게 필요하고 그런 마음을 가지면 좋겠다라는 것이고, 부모님들도 부끄러워하거나 이렇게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이 책을 읽은 자녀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 고민을 얘기하고 하면 자녀분들과 이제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맞아요. 이게 물꼬를 트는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혹시 촬영하면서 좀 느끼신 소감이라든지 추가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권쌤 오랜만에 와서 너무 반갑고요. 촬영도 오랜만인데 또 편안하게 진행 잘 해주셔서 잘 했던 것 같고, 책은 판매용으로 꼭 만든 건 아니지만 많은 이제 청소년들이 읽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둘째 3학년 초등학교 친구들 여학생들에게 전체에게 이제 다 기부를 해주면 어떻겠냐라고 이제 둘째한테 얘기했더니 약간은 이제 부담스러워하는 면이 있어서 친한 친구들에게만 몇 권 선물로 줬고, 제 환자분 중에서도 이 책을 이제 좋은 뜻으로 아동과 관련한 전국 단체에 100권 정도 기부를 해주신 분도 있고요. 학교라든지 단체에 저도 기부를 하거나 전달하는 그런 기회를 많이 가져볼 계획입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책을 사서 기부를 하고 싶은데 어디에 기부하면 좋을지 몰라서 기부처를 좀 알았으면 좋겠다 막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경우도 있기는 해서 혹시 <laughs> 뭐 기부를 좀 받고 싶다 그런 게 있으시면 그런 것들 댓글 달아주시면은 좀 저희가 뭐 도움이 될 수 있다면 도움을 드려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서사가 많이 담긴 책이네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 나눈 것처럼 사춘기는 아이 혼자 겪는 변화가 아니라 부모와 함께 준비해야 할 시기죠. 그래서 부끄럽고 어렵더라도 좀 대화를 시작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그 시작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동네 산부인과였습니다. 와!
와. 크게 문제 없이 잘 적응하고 견딜 수 있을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마.
연습이라고 생각하고 신발 갈아 신고 한 번만 더. 신발? 왜? 신발이 너무 별로야? <laughs> 그러면 다시 찍으면 되는 거지?
자연스러운 리허설.
<laughs> 이렇게 또 리허설을.